아니 잠깐만, 혹시 형님 다 이렇게 바꾼 게 제 돈으로 쇼핑 겁니까? 형님, 아 이 새끼 스파이어. 야 너가 날 통수 쳐? 너 씨, 내가 건캔도 내가 끝내줄게 그냥. 나 죽어! 나 개피야!
야야야, 이 새끼 차에 태워, 차에 태워.
아 나 비일이야! 잠깐만.
옮겨.
살인사건?
아니
왜 이렇게 죽는 거야 진짜. 버그 버그 떴다, 버그 떴다.
육각씨!
아 뭐야 또!
잠깐만. 이거 버그야, 버그라서 어쩔 수 없어요.
아 오늘 되는 일 하나가 없네 이씨.
그치, 됐죠?
아 제가 방금 여기서 납치 감금을 당했어요. 이 새끼들이 전화해야래, 돈 있는 놈한테. 그래갖고 내가 맑음씨 번호 알아가지고 맑음씨한테 전화를 한 거야. 그러더니
저를 생각해줬군요.
맑음씨가 또 나 아는 경찰이잖아. 그래가지고 맑음씨한테 경찰 전화하자마자 이 새끼들이 눈치를 까고 날 좁혀고 죽인 거예요.
감동.
이 새끼들이 여기 하얀색 차가 있었는데 나를 폭행 감금 납치를 하더니 죽이고 갔어요.
살인!
이 새끼들이. 강컴퍼니인가 강컴퍼스인가 뭔가.
납치, 협박. 제가 꼭 잡아주겠습니다. 네!
저도 뒤에 탈 테니까 같이 해가지고 같이 잡읍시다. 난 진짜 열이 받아서 나 진짜 씨. 잠깐만 따거 이 씨발람이. 왜 이 새끼야, 이 배신자 새끼야.
말끔해.
육각형님.
타야, 육각시 타.
육각이 형님이라 하지마 이 씨발람아.
피해자는 그럴 권리가 있어.
어디세요, 형님?
나 지금 경찰이랑 지금 한따까리 하려니까 그게 너 기다려라 넌. 저 강컴퍼니인가 강컴퍼스 정확히 좀 잡아주십시오 경찰 양반들. 나 진짜 공권력의 무서움을 알아야 돼요.
아,
자, 그러면 우리 3인조 팀
진짜. 예 알겠습니다. 출동! 저희
이상호
해명드릴까요?
육가파 첫 출동이다.
비가.
비감 이상호 그 마약남 그래 존나 많은 새끼 이거. 야야 안내.
야, 아니에요.
어 뭐야. 아, 아닌데. 아니야 잠깐만. 마약남이랑 똑같이 생겼네.
노란머리.
뭐야.
너무 똑같네.
아니 아 죄송합니다.
미안합니다. 미안해요, 미안해요.
잘못 봤습니다. 예. 야 육가파 타 다시 출동해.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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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육가파 다시 출동! 버스씨 확인도 안 하고 머리를 쏴버리면 어떡해요.
미안해, 미안해. 왜 안 열리냐, 이거?
뭐야 왜 차키를 먼저 맑음아 너거 차 끄네.
이거 벌레냐?
여기 차고가 어디 있지?
이래서 어떻게 범죄자들을 잡냐 이거.
그러면 맨몸으로 일단 뛰시다.
어? 아니 차를 냅두고 뭐 사람 경찰이 뛰어다녀. 경찰차가 있는데. 뭐야 이건 또 누구셔?
예, 비감입니다.
비감입니다 이 씨발.
진정하고 들어보세요. 저 감스트입니다.
나 영감이다. 야 어디야 이 새끼야.
들어보세요. 저희가 사실 죽일 생각까지는 없었습니다. 저희끼리 싸우지 마시고 복수할 그룹이 있다면서요.
어디요 그럼 일단.
저희가 그거를 도와드릴 테니까 사죄의 의미로.
방금 당신네 그 마약남이 해가지고 저 감금 폭행 납치했잖아요. 예, 그래가지고 오고 가는 게 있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비즈니스 자체가.
근데 그거는 저희가 이제 도망가도 되는 건데 저희가 먼저 이제 죄송 드린다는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니까 좀 죄송하고 저희가 좀 도와드릴게요.
그 사람 죽여놓고 죄송하다 하면 끝이요?
대신 lockpick 하나만 주세요. lockpick 하나만.
미안한데 뭐 내가 도라에몽이요?
내가 말하면 뭐 다 나와 아이템이? 아니 그니까 저 비감 양반 저기 그 내가 복수할 곳이 있으니까 일단 거기부터 그 아지트부터 족치고 그러면 일단 어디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일단 만나서 대화합시다.
저희 시청입니다. 시청으로 오십시오. 미안 드리고.
야 김인직이.
육각이도 왔습니다. 육각이.
예, 비감입니다.
야 저 따까리 새끼들 빠지고 너만 와. 듣는 귀가 많으면 또 스파이가 있을 수 있어.
우리 감컴은 그런 거 없어요.
미안한데 내가 제일 믿었던 스파이한테 나 오늘 배신을 당했어. 오른팔한테.
하, 진짜 콩가루 조직이구만.
응? 아까 그러면 그 납치 나 감금한 거는 넘어갈 테니까
아, 진짜 그건 제가 죄송드립니다.
저기 뭐야 건캔두잇인가 시캔두잇이라고 있어. 거기 조직 알지?
처음 들어보는데?
그러니까 거기 듣보 조직 있어요. 거기가 우리 육가파를 건드렸어 나를. 어?
육카페 몇 명인데?
그거는 일단은 우리가 차차 오늘 이번 비즈니스 끝나면 내가 얘기를 해줄게. 아니 조직까지 다 상세하게 알려고 하지 마. 우리 아직 비즈니스 안 했으니까.
아니, 우리 감컴이 9명이니까 그쪽이 몇 명인지 알아야지 우리도 이제 준비를 하지.
에헤 그니까 알아서 나도 대기시켜 놓을 테니까 전화해가지고 대기시켜 놓을 테니까 가서 밀자고.
에헤이,
일단은
아니, 그럼 그것만 알려줘. 그 배신자는 누군데?
저기 더 따고라고 있어. 이 중국인 있거든. 그래갖고 일단은 저기 비즈니스 아지트 밀면은 저기 나랑 이거 손 잡는 걸로 나도 확실하게 화끈하게 잡을 테니까 육가파랑
그러면은 그것만 도와주면 우리 원한은 없는 거요?
화끈한 사람이니까 거기 확실하게 밀어버리자.
너 우리가 도와주는 거야.
따까리 새끼가 미쳤나?
자꾸 따까리랍니다. 쏴도 됩니까?
따까리 맞잖아, 양놈 새끼야. 새끼야.
육각 형님 죄송합니다. 형님으로 모시겠습니다. 이제
너 제대로 해라.
새끼가.
너 행실 너 제대로 해라.
임직이 형님 성대모사 보여드리겠습니다.
짜증나게 하지 말고.
야, 오늘 감크루 다 모일 수 있냐? 할 거 없는데 회의 먼저 하고 들어가자.
이 새끼 아주 귀염둥이 새끼네. 이 귀염둥이 새끼.
이 새끼.
자, 다들 육각 형님 형님으로 모셔라.
50분에 갈 거니까.
어이, 나 치료하쇼.
맑음씨.
육각씨, 육각파를 결성했습니다.
아니 육가파 결성이 아니고 맑음씨 회의하는 동안 나 납치하는 걸 강컴퍼스랑 지금 쇼부를 봤어요.
아, 쇼부를 보셨습니까?
그래가지고 저기 하나 족치기로 했으니까 일단은 맑음씨가 실적 올리고 싶으면 건캔두잇 아지트 8180 있어.
네네.
오른쪽 하단에 해골 모양 빨간 해골 모양.
아, 네네. 거기에서 뭔가 일어납니까?
바로 옆에 씨발 건캔두잇이 있었네. 저기 지금 치러 갈 거야. 저기 강컴퍼스랑 이 두 조직 새끼들 이 새끼들 다 깜빵에 넣는 거 어때?
좋습니다. 혹시 알겠습니다.
실적도 올려야 되니까 맑음씨. 응?
육각씨 고맙습니다.
오케이 실적 올려야 되니까 우리 육각경찰들.
육각경찰 화이팅!
범죄자 새끼 남들 다가 싹 다 넣어요. 기현아 오빠야 오랜만에.
아, 오빠, 웬일이야?
자리 다 찼어?
오빠 이제 와서? 오빠 사고 치고 다니는 소리 다, 소문 다 들었어. 이쪽 저쪽에 존나 치이고 다닌다는 소문.
내 자리 그러니까 다 자리 찬 거야?
오빠 진짜 진심이야?
일단은 우리 아지트에서 우리 다 모든 게 담아있는 아지트에서 얘기하자.
지금 다 불러 마라. 오빠 회개할 수 있겠어?
일단 내가 잘 해볼게.
근데 이걸 왜 나한테 전화해? 난 말단인데?
혁규가 전화를 안 받아.
왠 줄 알아? 지금 다 오빠한테 존나 화났어.
미안한데 내가 더 화나야 되는 건 난 조직을 개처럼 일했는데 팽당했는데.
여기 권유를 넣었는데.
그러면은 저기 혁규 대장이랑 불러줘.
야, 그러면 멘트 줄 테니까 거기서 기다려.
오케이. 야 들어가. 야 준비해. 야 애들 다 싹 다 준비해. 이 씨발들 그냥 싹 다 그냥. 이 새끼들 지금 오고 있으니까 내가 여기서 대화 좀 할게. 오케이?
아이, 김육각이 무슨 일인가?
오랜만이요.
뭐 우리 건캔투 나가고 재밌게 잘 살고 있는 거 아니었어?
나도 솔직히 서운한 점도 많고 혁규 대장도 솔직히 말하면 내가 솔직히 조직에서 개처럼 일했잖아.
아, 대화를 좀 하자, 남자답게.
남자답게. 우리 모든 것이 다 담아있는 아지트에 있으니까 대화 좀 하자고.
지금 뱃소랑 둘이 갈 테니까 뭐 총 같은 것만 들고 있고 그런 건 아니지?
미안한데 내가 총이 어딨어. 거기 조직에 충성을 다했건만 받은 게 마지막 퇴직금이 야구빠따 하나랑 권총인데 권총 총알이 없어요. 미안한데 혁규 대장.
알겠어. 지금 갈게, 육각. 대기.
야 이 씨발아 닥쳐. 지금 오니까 너네 싹 다 조용해. 육각파 지금 밖에 다 대기시켜놨으니까.
아무도 말 안.
야 웃지도 마 이씨. 장난치지 마. 이거 이 비즈니스권 큰 거니까.
아, 새끼야!
어 뭐야 왔어요 누님?
현재 아지트 진입 김육각 비무장 상태로 있습니다. 들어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 혼자입니다.
이현 누님.
야, 너 혼자 맞아?
혁규 대장님이랑 방금 통화 나눴고
새끼야. 너 혼자 맞냐고 했잖아, 내가.
그 혼자 하지 지금 뭐 눈 안 보이십니까? 혁규 대장님이랑.
야, 김민직 이 새끼 뭐야?
안녕하세요, 비감입니다.
야, 잠깐만!
야 이 죽여 그냥 이 그냥 이 씨발. 야 죽여. 야 죽여 이 아니 야 죽여 저새 야 이 야 얘들아 야 죽여.
밖에 도망간다. 한 명 도망가. 잡아, 잡아. 한 명 도망가.
야 이 야 잡아 이 사람들. 야 이 저 새끼 냄새 맡는 거 봐라.
야!
육각수 우리 다 죽였어.
야 혁규 죽였어.
밖에까지.
혁규?
다 죽였어. 죽였어. 밖에 있어. 다 죽였어.
혁규야 이 라마 내가 예전에 육각이가 아니야 이 새끼야. 육감펀이라고 들어봤냐 이 사람들아?
너 이 새끼 두고 보자, 이 새끼야.
너 이 새끼들아 여기 아지트 내가 계속 밀어줄게 이 새끼들아. 방패 준비해라. 나를 치고 가 이 새끼들아. 조직을 위해서 충성을 다했는데.
육각씨!
이제 튀어야 돼.
맑음씨 지금 몇 명 있을 거야? 저기 광캔도에 지금 살아날 거야. EMS 불러서.
총 쏘고 싸운 거죠?
우리가 빠따로 한 4명 조졌는데 그 강컹퍼스도 9명인가 있는데 지금 EMS로 튀고 있어. 파이트클럽에 나온 애들 거기 광캔도 애들이 있는데 거기부터 체포하면 될 것 같은데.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케이, 내가 실적 올려줄게.
네, 육각씨.
맑음씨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어? 어떻게 뭐 잡았어 좀?
다들 장난이라는데요?
어?
다들 친구끼리 장난하면서 논 거래요.
변명인 거 알잖아 맑음씨. 그 새끼들은 나 죽이고 한 뺑소니에다 살인죄에다 강도에다가 싹 다 하는 제일 나쁜 새끼들이야. 그 새끼들 빨리 쳐넣어야 돼.
그래요? 근데 장난이라는데 제가 어떻게 말해야 할까요?
장난인데 사람을 죽이는 장난이 있어?
제가 해야 될 대사를 말해주십시오.
맑음씨가 여태 체포해본 거 아니야 경찰?
어떻게 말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아니 그냥 사람 죽이는 장난이 어딨냐고 하고 바로 체포해갖고 바로 현행범 체포해서 빵에 넣으면 되잖아 싹 다.
알겠습니다. 그럼 그렇게 말해보겠습니다.
체포하면 말해줘. 내가 이 새끼들 면회 좀 가게 이 슈람들.
알겠습니다.
오케이.
야, 육각이.
순정, 표도낀.
너 납치당했다며 얘네들한테.
예 서장님 잘 지내셨습니까? 안 그래도 제가 아이고 형님, 아니 서장님, 아이고 형님, 내가 계속 찾고 있었어요 오늘 하루 종일. 아니 형님 제가 할 말이 있는데 일단 잠깐 짧고 굵게 요약을 해드릴게요 형님.
새끼. 한남이 잘 지내는가?
야 이 씨발아 서장님한테 형님한테 이 씨발이 그냥 야 인사드려 형님한테. 제가 오늘 하루 제 일을 말하자면 형님이 또 서장님이니까 제가 그러니까 건캔두잇 알죠 이 개새끼들.
그러니까 육각이 재밌게 잘 즐기고 있다는 거 아니야 지금?
예 형님. 아 즐기고 있는 거야. 오늘 하루 종일 제가 오른팔한테도 배신당하고 계속 하루 종일 치이고 여기 치고 저기 치워가지고 지금 형님을 뵙고 싶었어요 진짜 서장님.
어.
왔어 뵀어 이 범죄자 새끼한테 전화 오네. 잠시만 형님. 왜 이 씨발아마 그냥
육각이 이 씨, 이런 새끼가 네가 보냈냐?
씨발아마. 그럼 내가 보내지 누가 보내냐 이 씨발아마.
너 이 씨, 너 끝까지 가자. 육각인지 오각인지 실각인지 이 새끼야, 너 뒤질 준비해라 오늘.
<laughs> 내가 서른네 이 새끼.
저기 아지트 모르시죠?
어.
저기 건캔투 아지트
아직도 어디야?
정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저 김육각 잊지 말아주시고 예 M키 누르시면은 8180이라고 보이시나요?
안 잊을게.
저기가 건캔두잇 아지트입니다. 제일 질 나쁜 새끼들이에요 이 새끼들, 악당 새끼들. 나중에 저기 육각파가 저희 정명할 거니까 저희 아지트로 쓸 거니까 그땐 좀 싸바싸바하게 좀 예.
아, 알겠어. 아니, 그때는 또 연락을 좀 사근하게.
아예 형님 예. 저도 정의를 위해서 나름 싸우고 있습니다. 이 엮인 새끼들이 다 범죄자 새끼들밖에 없어가지고 제가 의도치 않게 정의 편에서 서서 혼자 싸우고 있거든요. 시라소니 마냥.
어. <laughs>
형님 저 김육각이 잊지 말아주시고 저 번호가 잠깐만 번호가 없네 형님 거.
내가 줄게, 내가 줄게.
예 감사합니다 형님. 내 마음속에 저장 일빠답니다 형님.
<laughs>
앞으로 편하게 형님이라 불러도 되겠습니까 형님?
알겠어. 그래, 육각이.
범죄자 새끼들 싹 다 집어넣어주세요 형님.
아, 육각아. 우리 DP 설립했다. 우리 회사 이름 DP고 너네 회사 뭐야 이름?
육각파다.
육각파 개설했어? 회사?
회사에 나밖에 없는데 뭘 개사야. 그럼
아래서 전쟁이 끝난 거야? 아니야. 내 조직원들 데리고 가게.
전쟁은 끝났어 지금. 야!
눌러줬어? 어떻게 됐어?
확실하게 정리 안 됐어. 한 번 더 가자.
그럼 한 번 더 가자. 우리 지금 시청이야. 어디로 가면 돼?
그러면 저기 EMS에서 일단 만나서 다 같이 쳐들어가자고 지금. 야 비상! 야 인지가 비상이다.
왜?
야 애들 소식시켜. 육간펀이 출격해야 되니까 또.
일가가 근데 우리는 한번 도와주는데 너 이제 네가
야!
그만해.
해결할 일이지 일가가.
그니까.
절로 가.
일강아, 그러면 우리가
기다려봐.
냄새나서.
아 기다려봐 너는.
돈을 좀
이 새끼들 어디 갔어 이 씨발람들 이거 내 허락도 없이 어? 싹 다 방 뺐네 10명이? 내 허락도 없이 이 새끼들이 그냥. 왔어?
혹시 예.
왔어 브로. 예, 잠깐 혁규한테 전화 와. 내가 기다려봐. 왜 이 씨발람아.
안 받네? 김육각 이 개새끼야, 너 어디야?
야 이 개새끼야 이 씨발람아 간다고 지금.
빨리 와 이 새끼야.
미쳤나.
육각파가 있는 거야? 지금 실존하는 거야? 너 왜 너밖에 없어?
야야야 됐고 나중에 설명하고 우리 비즈니스니까 야 빨리 출발해. 야, 씨, 문 열어 가. 다 조져버리게 밀어버리게.
아니 육각파 너가 데리고 온다며.
아니 애들 다 미래 가 있으니까 빨리 가서 족쳐야 되니까 빨리 1시간 급하다 빨리 와. 가자마자 야 싹 다 쓸어라 이 새끼들 들어오라 했으니까. 어? 이 아니야 이 안. 야 여기 대기해 여기 대기 입구 막아. 야 이 따거 이 씨발마.
일로 와줘, 일로 와줘.
야 이 개새끼 잘 죽었네 이 씨발마.
들어와, 들어와야 돼.
<laughs> 날 배신해 이 씨발마. 야 건캔도 이 씨발마. 야 이 새끼 죽여 이 씨발람. 야야 건캔도 죽여 이 씨발람. 이 씨발 건캔도 이 씨발람. 아 개새끼. 야 죽었어 죽었어.
이거 아니야? 여기 안에?
사격 중지. 사격 중지. 야야야 경찰 온다. 쟤 일단 야 씨. 다 쟤. 야 일단은 우리 그 뭐야 히치하이킹 해야 돼. 여기 그 차고가 없어. 멀어.
싫어.
야, 육각아!
육각씨.
어 형님 태워주십시오.
뭐하냐?
예 저는 잠깐 타도 되겠습니까 형님?
아. 근데
예 감사합니다.
육각이 타, 그러면.
예 빠이빠이. 순찰 돌고 있습니까 형님?
맞아.
예.
순찰 들고 있는데 지금 그 사건이 없어가지고.
아 예 항상 늘 고생이 많으십니다. 아 사건 하나 그럼 제가 물어봐도 되겠습니까?
뭔데? 어떤 거 줄 거 있어?
어떤?
아 이거는 좀 고급 정보긴 한데 이게
그러면 내가 나중에 너의 범죄 한 두 번 정도 눈 감아줄게. 한두 번 정도.
아 예 그러면 이게 실적이 많이 도움이 될 거예요. 건캔두잇이라고 형님 아시죠? 그 새끼들 아지트에서 방금 싸움을 했어요. 글쎄 이거를
아, 근데 잠시만, 너는 거기서 어떤 역할인 거야? 그러니까 어디에도 속하지 않은 거지?
저는 이 육각파인데 이 육각파 대장으로서 제가 좀
아, 그러니까 그럼 육각파를 우리가 잘 봐주면 되는 거 아니야, 그지?
맞습니다. 이 사람들 다 알기 때문에 육각파 일단은
아니, 누군데 명단을 알아야 우리가 봐주지.
그거는 너가 그러니까 상상회사잖아,
김육각입니다.
아.
상상회사.
육각파는 일단 저 혼자입니다. 일각파예요.
알았어.
경찰이 왔다 얘들아 손들어라. 무기를 버리고 투항해라.
아, 뭐야?
야 이 씨들아 문 열어 혁규야 이 새끼야. 이 새끼들 찐 거 같습니다 형님.
어디 갔어요? 야!
저기 경찰차 때문에 밖에 치워야 될 것 같은데 형님. 너무 예 이게 한두 번 이 새끼들은 감이 없네 경찰들.
아, 그래야겠다. 그러면 우리가 차를 일단 숨겨놓고.
이 새끼 뭐야 누구 오는데? 누구야? 누구야?
맞니? 육각이?
아이 씨! 야 이 씨! 경찰 아니 뭐야? 들어와 이 씨들아. 들어와 이 씨들아. 들어와 이 씨들아 그냥. 아! 너네 육각파 다 소집한다 이 씨들아.
아, 이런 족밥 감히
끝까지 가?
이 새끼 황새끼.
우리한테 기어올라?
아 잠깐만.
우리한테 기어올라?
황태산이 이 새끼가 나 팔아넘겼네?
태산이 형이 우리 뒤봐주는 형이야. 미안한데.
야 이 씨람 이거.
이 새끼 보로시 해버릴라니까.
와 이게 이렇게?
그렇지.
차 그냥 지나가다 탄 건데 이게.
하나, 둘, 셋.
둘, 셋, 김치.
김치. 김치.
죽어 이 새끼야.
야 씨! 아!
아, 인스타 바로? 오빠 박제.
아, 바로 업로드 해줘.
와, 태산이가 이 새끼가, 와, 내 지나가다 경찰차 탔는데 이 새끼가 나를 팔아넘겼다고 그 와중에?
네, 여보세요?
예, 형님, 저 육각입니다. 형님, 진짜 이거 진짜 팩트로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히치하이킹을 했어요, 황태산 형님한테. 비리경찰로서 건캔두잇이랑 밀착한 유찰 관계가 있다 이 말입니다.
아, 유착 관계가 있다?
그리고 제가 뒤진 다음에 이 새끼들이 인스타 사진을 찍더니 개망신을 줬습니다. 육각파의 씨발란들이 그냥.
<laughs>
이거 이 새끼 지금 돈 받고 건캔두잇 뒤를 봐주고 있어요.
네네. 그러면은 저희가 황태산이 어떻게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아니 형님, 지금 제가 경찰서로 갈 테니까 지금 면담합시다.
네네. 네네.
진짜 이 새끼 씨발이 그냥. 제가 EMS인데 차가 꺼져가지고 혹시 경찰 한 명 그 보내줄 수 있습니까?
네네. <laughs> 또 입니까? 경찰 택시 아닙니다. 알아서 오세요.
예, 알겠습니다. 예. 형님,
어.
이 새끼 이 비리경찰이 황태국이 끓여 먹으려니까 내가 어?
한남이 형. 한남이 형, 제가 설명하겠습니다. 이 개 돼지에 대해서. 그러니까 저희가 요즘 제가 소식을 들었어요. 그 전에 혁균의 파랑 어디파가 전쟁을 한다는 아까 전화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혁균의 쪽이랑 좀 신뢰를 쌓고 있었어요. 제가 아리 누나가 혁규한테 전화해서 그 뭐 좀 일 같은 거 없니? 한번 물어봤습니다.
어.
근데 걔네가 말하더군요.
잠깐만.
혁균애한테 퀘스트를 하나 받았어. 그냥 좀 이제 신뢰에 대한 퀘스트지.
어.
근데 그냥 지나가다가 그냥 세운데 김육각이 있더라고. 우리 타라고 안 했는데 얘가 타더라고.
잠깐만, 육각씨 맞습니까?
말 없이 탄 건 팩트입니다. 팩트로만 전 말합니다.
잠깐만요, 일단.
저 육각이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아니, 잠시만요, 일단.
그런데 육각이가 좀 자기 육각파를 잘 봐달라면서 솔깃한 제안들을 하는 겁니다. 그 혁균의 쪽 조직의 명단과 뭐 아지트의 주소, 아, 혼자 나불대불 대는 겁니다.
어.
저는 가만히 있었는데 <laughs> 물어보긴 했지만 혼자 나불나불 대길래 그래서 육각파 잘 봐주겠다.
네네, 네.
그리고 나서 혁균에 데려갔어요. 근데 마침 얘가 아 그러면 저 혼자 남겠습니다. 나가 계시죠 해서 나가 있다가 혁균애가 와서 얘 죽은 겁니다. 그냥 경찰차 대놓고 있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차 숨기고 오시죠. 숨기고 갔다 왔는데 죽어있던 겁니다.
육각씨 말씀하세요.
민중이 지팡이가 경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 저 민중이의 곰팡이 저 황태산 개새끼는 경찰도 모르는 정보를 이 범죄 조직 새끼들 정보를 싹 다 넘긴 거 맞습니다.
근데 그거 알고 있던 정보입니다.
네. 그러면은 김육각씨, 황태산 씨가 건캔두의 뒤를 봐준 증거가 있습니까?
예.
bodycam 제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하면은 bodycam 근데 어디서 봅니까?
오.
bodycam 제출.
김육각에 그 너의 bodycam에 분명히 있다는 거지. 내가
다시 보기 이거 봐도 됩니까?
만약에 본인이 진짜 억울하다.
근데 형님 이거 잘 보셔야 되는 게 제 bodycam 보시면
<laughs>
잠깐만, 지금 버스트 코너에서 뭐지?
예?
아, 지금 청격전 쫓는 건가 지금?
있었던 것.
저도 출동할까요 형님? 육각경찰 우리? 범죄자 새끼 싹 다 넣어야지. 씨.
왔어 뱃소 아마 내가 알고 있기로 회사가 있는 걸로 아니까 소총이 아닌 권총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야, 육각아 왔소 뱃소 잡힌대.
형님 그럼 좀 이따가 지금 급하신 것 같으니까
아니야, 어차피 우리 소통 안 해.
야 따까리는 출동해 황태구 씨발라마 그냥.
아 미안한데 나 리버스 서장이야. 리버스 서장.
육각이, 내가 제안 하나 할게.
아 예 형님
일 하나 하든가.
무슨 일을.